정말 절망이었죠. 나름대로 인생 2막을 화려하게 살아가면서 열심히 창작 활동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제가 건강이 안 좋다 보니까 이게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가 버리고,
그때 의사인 아들을 통해 지인의 조언을 듣게 됐는데요. 그건 바로 깔창에 뭔가를 붙여서 걸어보라는 것이었답니다.
그 반신반의죠. 이게 낫을 것 같으면 왜 퇴행성 환자가 이렇게 많겠느냐. 깔창을 사다가 잘라가지고 그 매일에 한 대로 해봐서 그 다음날 아침 신고 가니까 이거 거짓말 같아요. 그래서 참, 이 신기하다. 지금 인류의 평균 수명은 계속 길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노후 생활이 행복해야 되는데 이 퇴행성이라는 질환 때문에 노후 생활이 너무나 불행하고 힘들거든요. 제가 개발한 이 제품이 그 노후 생활에 조금이나마 행복한 생활로 만들어지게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.